이 번에 보면 일 번에 딱 보자마자 뭐 해주고 싶어?
그 지수로만 지, 밑이 같게 만들어.
치환.
치환.
어. 이의 x승을 내가 t로 치환하고 이건 영보다 크다 이렇게 쓰고. 그러면 이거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삼십이는 영이네. 그러면 사, 팔에 삼십이 마이너스 플러스 해주면 되겠는데? 그러면은 t 플러스 사, t 마이너스 팔은 영.
T
그래서 t는 마이너스 사이거나 또는 팔이어야 되는데 아까 여기 써놨지?
마이너스 사, 영.
T는 영보다 커야 된다고 하니까 얘 버려야 되겠네. 그치? 그래서 t가 원래 답이 아니야. 그치? 이의 x승이 팔 나왔으니까 따라서 x는 뭐가 된다? 삼이 된다. 그러니까 요거 십이 번에 일 번에는 답이 하여튼 그래서 삼인 거 하나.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는 이거 삼의 x승을 뭘로 치환해 볼까? 삼의 x승을 t로 한번 치환해 보고 t는 영보다 크다라고 써볼게. 자, 그러니까 이건 습관적으로 t는 영보다 크다 써놔야지 이런 데서 실수를 안 한다고. 자, 그래서 t 플러스 t분의 일은 이. 이거 이런 문제 어떻게 풀까?
그 곱셈 공식이요?
아니 아니 아니. 양변 t를 곱하면 돼. T가 곱해주면은 t의 제곱 플러스 일은 이티가 되지, 그치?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은 영이고 이거 완전 제곱식 되네.
T
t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. 따라서 t는 일. T 구하는 게 아니라 그랬지, 그치? 삼의 x승을 했더니 일이 나왔대. 그 얘기는 x가 뭐란 소리야?
영이요.
영이란 소리지, 그치? 자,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이 번 답도 구했어, 이렇게.